안녕하세요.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후지필름 X-H 투 에스의 이 세로 그립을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버티컬 그립인데요. 이 버티컬 그립이 꼭 있어야 되냐? 그냥 사실 저는 어, 세로 그립 있어도 다 잘 안 쓰거든요. 근데 이 X-H 투 에스도 외형이 커서 일반적인 렌즈는 그냥 들고 있을 만해요. 근데 약간 이렇게 일오공 육백 같은 렌즈를 끼면은, 한번 껴볼게요. 이 렌즈가 클수록 이 세로 그립이 없으면 뭔가 이제 허전합니다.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끼면은 어때요? 느낌이? 네. 자, 요런 느낌이라는 거죠. 이게 약간 약간 좀 뭐 벼요. <laughs> 여기가 이렇게 이게 비기 때문에 이거를 좀 커버 하려면 아무래도 세로 그립을 달아주는 게 좋다라는 거죠. 이 버티컬 그립 같은 경우는 이 후지필름에서 브이지 엑스에이치라고 하는 요 세로 그립입니다. 자, 요 제품 이렇게 보시면 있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후지필름 같은 경우는 어, 바디에 그냥 기본적인 배터리가 하나가 들어가 있는 상태로 얘가 이제 결합을 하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타사 같은 경우는 바디 거를 빼고 바디가 여기 이렇게 붙는 방식이라 이런 세로 그립을 껴도 배터리를 두 개밖에 못 쓰거든요. 근데 얘는 여기, 여기에만 저기 두 개가 들어가죠. 그리고 바디 하나에 하나가 더 있으니까 총 세 개까지 쓸 수 있는 게 이 후지필름 세로 그립을 쓰는 강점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마운트를 해볼게요. 짜자잔. 자, 요런 느낌. 이러면 이 세로 촬영을 할 때에 여기서도 촬영하고 요렇게도 잡을 수 있으니까 뭔가 렌즈를 쓸 때에 그 안정감이 확실히 더 많이 생기는 것 같고, 배터리 자체가 기본 바디에 하나가 있고 여기에 두 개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총 세 개를 쓸 수 있으니까, 망원 렌즈 써보니까 확실히 이 하나로 얘를 버티기에는 많이 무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추가로 배터리를 같이 세로 그립이랑 사-, 사용해서 쓰신다고 하면은 이런 장망원 렌즈 촬영하실 때 어, 조금 더 배터리 부담에서 어, 자유로워지실 수 있다. 요렇게 후지필름의 세로 그립을 간단히 한번 알아봤습니다. 뭐 그러면 망원 렌즈 쓸 때만 이거 쓰는 거냐? 아니, 그건 아니지, 아니죠. 당연히 아니죠. 요 세로 그립을 요렇게 쓰시면 뭔가 일체형 바디 같은 느낌. 그래서 확실히 크기 자체가 제가 굉장히 손이 큰데 제가 이렇게 잡을 때에도 확실하게 이 엑스에이치 시리즈 자체가 외형이 커요. 그래서 그냥 세로 그립이 없어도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는데 요, 요 정도 크기는 일반적인 그 일체형 디에스엘알이랑 거의 비슷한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안정감이 좋다. 그러면서도 세로 그립 쓰면서도 이렇게 회전형 에이씨비 쓰실 수 있고, 네, 이런 식으로. 그럼 세로 그립 꼈을 때 여기 위에 있는 아이에스오, 더블유, white balance 그 버튼 그대로 적용되고, 이제 이 on off도 여기는 이제 락이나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전원을 켜고 여기에서 이렇게 제어도 하실 수 있고, 이 컨트롤러도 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렇게 요렇게. 세로 그립 같은 경우는 뭐 꼭 써야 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약간 취향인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잘 안 쓰긴 하지만 그래도 껴놓은 모습 보면은 예쁘긴 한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후지필름의 X-H 투 에스 세로 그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